안녕하세요. 토플 단기에서 토플 writing을 담당하고 있는 조나단 김입니다. 자, 오늘 특강에서는요, 이제 off-topic과 관련이 된 거를 좀 다룰 수 있도록 할게요. 에세이를 쓰다 보면요, 상당히 많이 이렇게 나오는 단어입니다. 아, 저 off-topic인가요? 아닌가요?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요, 이 off-topic에 대해서 학생들이 좀 많이 이렇게 오해하시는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사실 이 off-topic이 되는 걸 이제 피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선 off-topic을요, 했을 때는요, 이제 크게 저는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눕니다. 문제와 멀어지는 경우, 이유와 연관이 없는 경우, 그리고 완벽하게 연결이 안 되는 경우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자, 이 세 가지를 내가 좀 잘 잡을 수가 있으면, 그러니까 세 가지 off-topic이 될 수 있는 요소들을 내가 잘 알고 있으면, 그러면 off-topic이 되는 걸 내가 좀 어떻게 방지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문제와 멀어지는 경우, 제대로 안 된 부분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회나 클럽의 리더를 뽑을 때 정직함이 가장 중요한 요소다라고 했을 때, 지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어떻게 한 거냐? 그냥 정직함과 관련된 것만 내가 생각을 하면서 적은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first, workers will become too stressed out 이라는 식으로 workers라고 쳤는데, 지금 학생회나 클럽이면요, 지금 얘는 무엇과 관련된 거예요? 학교와 관련이 된 거지 않습니까? 학교와 관련이 됐는데 왜 갑자기 직장인이 나와요? 여기서부터 off-topic이 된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렇죠? 아니, 지금 여기서는 학생이나 클럽이면 여기에 맞춰야 되는데, 즉 문제는 학생회나 클럽, 즉 학교와 관련이 돼야 되는 건데 설명하는 부분부터 이게 떠나가 버리는 경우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방지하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요? 항상 문제를 보면 중요한 요소들을 내가 먼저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 학생회나 클럽, 리더, 정직함. 이게 가장 중요한 요소구나. 그럼 이 세 가지 중요한 요소에 벗어나지 않게 내가 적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걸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people receive a lot of pressure from their jobs. 이거는 뭐야? workers라고 적고 더 이상 문제를 안 보는 거야. 그래서 그냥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망하는 길로 가는 거죠. 그렇죠? 파멸의 길을 가는 거지. 이런 학생의 특징 뭐야? 자기는 잘 적었다고 생각을 해. 템플릿 잘 적용했다고 생각을 해. 근데 점수는 형편없게 나오겠죠. 왜? 너무 묻는 거랑 틀리잖아요. 그렇잖아요. 막 적은 것 같잖아요. 그렇잖아요. 당연히 점수가 틀리겠죠. 이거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하나 잘못 계속 내가 문제를 생각을 하면서 문장마다 얘가 정말 문제랑 연관이 있는 거냐라는 걸 생각하면서 적는 습관을 갖고 계셔야, 그래야 off-topic을 줄일 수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This is why if people are not honest, those around them will experience a stressful situation. 이것까지는 그냥 상관이 없죠. 왜? 그래도 정직함과 관련이 된 거니까. 자, 그러니까 이건 뭐야? 정직함과 관련이 된 것만 생각을 하면서 쓴 케이스죠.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중요한 요소를 내가 빨리 찾아내고 그 요소를 계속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template을 외운 학생도 마찬가지예요. Template 자체가 off-topic이냐 아니냐는 걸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template 내에서 분명히 그 template에 들어가 있는 거 빈칸 채우기는 이 문제와 연관을 지어줘야 된다라는 걸 이렇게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참고적으로 지금 얘기는요, 본론 앞부분이고 예시 부분은 안 다뤘습니다. 예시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꼭 문제에 충실하게 답변을 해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즉, 문제 언제나 충실해야 된다라는 거, 언제나 그거를 채점을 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외웠느냐 안 외웠느냐 기준이 되는 거고, 그게 이제 이 사람이 영어를 제대로 하냐 안 하냐 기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언제나 문제의 중요한 요소에 충실해줘야 된다는 거. 이거 여러분 지금 제가 설명했을 때는 뭐야 이런 실수 설마 하겠어? 엄청 많이 하는 실수입니다. 특히 이제 template 중에서는요, 그냥 스트레스인데 workers가 이제 들어가 있는 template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거는 분명히 상황에 따라 좀 바꿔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안 바꿔주면 이렇게 쉽게 off-topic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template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정말로 template이 문제랑 연관이 돼 있는지 또 확인을 해줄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문제는 뭐냐? 이유와 또 연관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유와 연관이 안 되다니 무슨 말이에요? 라고 생각하신 건데, 자, 이거 보세요. 학생이나 클럽의 리더를 뽑을 때 정직함이 가장 중요한데 왜? 정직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리더가 아니고 그룹 멤버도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First, members will become too stressed out. 여기는 맞췄네. 이거는요. 그쵸? When a leader is dishonest. 이거는 더 어울리네요. 그쵸? The group members receive a lot of stress. 이런 식으로 오케이. When a leader is dishonest, 그러면 오케이. Group members receive a lot of stress. 여기까지 좋아. Stress leads to various health problems. Students with health problems cannot study properly and will get poor grades. 지금 여기서 어떻게 되고 있죠? 점점 더 이상해지고 있죠? 지금 이거는 클럽 리더의 요소를 물어보는 건데, 그리고 지금 이유는 스트레스와 관련이 된 건데, 지금 health problems가 스트레스랑 연관이 돼 있어요. Study properly가 스트레스랑 연관이 돼 있어요. Poor grades가 스트레스가 연관이 있어요. 물론 스트레스를 다 만드는 것이긴 한데 스트레스랑은 딱히 연결이 안 되죠? 지금 문제가 뭐야? 포커스가 안 맞춰져 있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를 적는 학생의 특징은 뭐냐? 뭐를 적어야 될지 모르는 학생들이 대부분 이렇게 적습니다. 왜? 끝말잇기를 하거든요. 하나 생각하면 또 하나가 생각이 나면 또 하나 생각이 나면 또 하나 생각이 이렇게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화 흐름 같은 거 그렇게 가지 않습니까? 야, 오늘 뭐 먹을까? 야, 햄버거 먹자. 야, 햄버거, 야, 그 햄버거 너무 좀 조미료가 많이 있지 않냐? 야, 뭐 조미료 어때? 뭐 그거 건강에 별로 큰 영향 없대. 야, 그러게. 야, 텔레비에서는 진짜 보고할 때 되게 조미료와 관련된 거 되게 안 좋게 과장 보고하는 거야. 야, 텔레비 진짜 나빴어. 야, 저번에 뉴스에서 이 연예인 있잖아. 야, 그거 범죄 저지르지도 않았는데 근데 그 되게 악하게 만들었다. 야, 그래. 지금 어떻게 지금 햄버거도 갑자기 연애 범죄까지 갔잖아요. 그렇잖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 어떻게 돼가고 있죠? 끝말잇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가 생각이 나면 또 다른 문장이 생각이 난다고 해서 그게 결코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기억해야 되는 거는 포커스를 맞춰줘야 되는 거죠. 지금 포커스를 맞춘다는 거는 뭐냐? 정직하지 못하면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하면 범위가 정해져 있는 겁니다. 정직함과 스트레스 요 사이에 나오는 내용들은 다 괜찮아. 근데 요 외에 벗어난 내용들 있잖아요. 지금 요 벗어난 거잖아. Stress is health problems, health problems 있으니까 will get poor grades. 벗어났기 때문에 이유와 연관이 없다라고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끝말잇기를 해주면 안 돼요. 여기 내에서 정직하지 않으면 왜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을까? 뭐 이런 식으로 클럽 멤버들이 계속 불안해할 수가 있다. 아니면 뭐 리더를 신뢰할 수가 없어서 뭐 클럽을 자체를 참여하기 싫을 수가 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 그런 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고치는 방법 어떻게 하냐? 범위를 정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poor grades면 그러면 members will get poor grades라는 식으로 적어주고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을 꾸겨 집어넣어도 되기는 합니다. 솔직히 이거는 별로 너무 복잡해졌죠? 바람직하지 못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가 이유를 정했으면 그러면 이렇게 꾸겨짓고 하기 너무 어렵잖아요. 그렇잖아요? 지금 방금 전에 이해 안 됐으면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신 겁니다. 그럼 내가 뭐를 해주면 돼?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이유를 정했으면 그럼 이렇게 범위를 정하고 여기 내에 있는 내용만 적자, 연결해주는 내용만 적자라는 식으로 접근해 주셔야 방지를 할 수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면 됐습니다. 포커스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무조건 적는다고 해서 점수가 잘 나오는 거는 아닙니다.
마지막 완벽하게 연결이 안 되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학생이나 클럽의 리더를 뽑을 때 정직함이 가장 중요한 요소다. 그룹이 효율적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이유를 줬습니다. 자, 이거는 보통 예시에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설명할 때 좀 커버 못하더라도 예시에서 좀 커버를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자, 무슨 말인지 한번 보면 돼요. Sam was a leader of the soccer club and he always told us if he could not handle all his duties. 솔직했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다 감당하지 못했을 때 언제나 솔직하게 다 털어놓았다는 겁니다. I finished soccer practice an hour sooner than I did in other sports teams. 효율적이다라는 걸 내가 적은 거야. 이 soccer practice만큼은, soccer 클럽에서 있는 soccer practice만큼은 다른 스포츠 activity보다 연습을 한 시간이나 일찍 끝냈다. 어찌 보면 말이 되는 것 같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어찌 보면 뭔가가 어색하죠. 그렇죠? 왜? Could not handle 하는 거랑 한 시간 빠르게 끝내는 거랑 거리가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이런 식으로 문제랑 이유를 줬을 때 있잖아요. 주장과 이유를 줬을 때 항상 거리가 있기 나름이거든요. 어떤 이유든 간에 항상 거리가 있습니다. 그 거리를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서 내가 그 거리를 좁혀주지 않으면 점수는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얘도 읽는 사람 입장에서 뭐야? 너무 급작스럽게 이렇게 돼서 얘도 off-topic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해결하는 거는 간단합니다. 두 개 사이를 그냥 끝에 그냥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스토리로서 생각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미국 논리 전개 방식상 그냥 끝과 끝 얘기해 줬으면 추가적으로 왜 1시간 could not handle을 했을 때 왜 1시간이나 빨리 끝낼 수 있을지 이유를 내가 쭉 적어주면 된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역할을 쉽게 분담할 수가 있었다라는 식으로 하면 그러면 말이 돼, 안 돼? 말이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off topic 여부는 사실이 있잖아요. 여러분이 설명하기 나름이라는 겁니다. 지금 얘만 딱딱 놓고 보면 어떻게 off-topic 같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내가 그 한 문장을 집어넣어줬을 때는 어떻게 갑자기 토픽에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났죠? 왜 그런 거다? 설명을 하기 나름이라는 걸 여러분이 이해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아, 이 이유 적은데 이유를 잘못 적었어. 잘못된 이유는 없습니다. 잘못된 이유는 이유가 주장이랑 연결이 안 됐을 때 잘못된 이유지, 이유는 아무거나 갖다 집어넣어도 주장이랑 연결만 된다면 그거는 off-topic이 아니고 점수가 나올 수 있는 에세이라는 거를 여러분이 잘 참고를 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 많이 혼동하시고 헷갈리시는 부분, off-topic 여부 많이 걱정하실 텐데, 자, 이렇게 내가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여러분이 많이 좀 생각을 못한 부분이 아마 있을 겁니다. 왜? 나는 여태까지 이유만 좋으면 그러면 이게 이제 토픽이 맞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을 텐데 이유는 설명하기 나름이라는 거, 그 부분을 잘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off-topic. 문제와 멀어지는 경우 항상 문제를 보면서 적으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아시겠죠? 이유와 연관이 없는 경우 범위를 확실하게 정해요. 끝과 끝, 주장과 이유, 이유와 주장, 그 내에서만 내가 언급을 해줘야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완벽하게 연결이 안 되는 경우 항상 연결만 해주면 돼요. 내가 두 가지를 적었을 때 아니면 내가 뭔가를 적었을 때 아, 이거 좀 연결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다면 항상 추가적으로 연결해 주는 거, 설명해 주는 거 해주기만 하면 다 연결이 돼서 토픽에 맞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off-topic 많이 고민되실 텐데 이 강의 있잖아요. 아마 한 번 보시면 잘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는데 여러 번 보시고요. 샘플 이렇게 보시면서 꼭 깨달음이 오시면요. 그럼 그만큼 template도 쉽게 적용할 수가 있고 template 아니고 그냥 적고 싶은 사람들도요. 아, this is how I write on topic. 이게 어떻게 하면 on topic으로 적는지 방법을 찾아낼 수가 있는 거니까 자, 몇 번 보시고 확인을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토플 준비 꼭 열심히 해주시고 꼭 원하는 점수 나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